네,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에코트로닉 그레이 펄 실물 컬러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륜구동의 캘리그라피 트림이고요. 전면에는 이렇게 데일라이트가 여기도 있지만 여기도 있어요. 아, 대박. 와, 진짜 멋지다. 와, 진짜 멋있다. 깜빡이가 저렇게 되는구나. 휠은 21인치 이륜구동에도 동일한 디자인이 적용이 되고 타이어 사이즈도 사륜구동하고 동일합니다. 이제 사이드미러가 투톤인 걸 이제 알았네요. 바디톤과 블랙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고요. 에코트로닉 그레이 펄이라는 컬러인데 실제로는 쥐색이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그런 컬러입니다. 그래서 이 차가 조금 더 비싼 차량이었다면 굉장히 많은 판매가 되었을 것 같은 그런 컬러예요. 쥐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륜구동이라서 H트랙 엠블럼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륜구동의 캘리그라피도 이렇게 옵션은 다 똑같이 들어가고 이륜이냐 사륜이냐 그 차이만 있는 것 같아요. 이 사틴 크롬의 이 부분이 좀 더 어둡게 보입니다. 화이트 컬러 외장 컬러에선 저 부분이 이제 화이트로도 보이기도 하는데 컬러에 따라서 좀 다른 느낌이 조금 신기한 것 같아요. 자, 9인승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트렁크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9인승 트렁크는 7인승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2열 시트와 3열 시트를 다 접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3열 시트의 앞뒤로 이동도 되지만 reclining도 가능하다는 점. 이 점이 굉장히 놀라운 점이고요. 트렁크는 굉장히 커요. 3열 시트가 펼쳐져 있는 상황에서도 트렁크 하부 공간도 넓고 트렁크 자체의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에 이제 트렁크를 위한 등도 마련이 되어 있고 3열 가운데 시트에 시트 벨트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2열로, 3열로 탈 때는 이렇게 시트를 이 버튼을 사용해서 이렇게 해서 3열로 타도 되고, 이렇게 원터치로 다시 원상복귀가 이렇게 가능하고, 여기서는
이 엉덩이 부분이 굉장히
이렇게 시트를 옮길 때는 이제 수동으로 옮겨주시면 되고요. 3열에는 2열에는 햇빛 가리개가 마련이 되어 있고, 트림에는 ambient도 들어가고 컵홀더와 핸드폰 꽂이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3열 legroom은 이 정도. 그리고 1열에 이렇게 가운데 시트를 펼치게 되면은 약간의 그 공간에 좀 협소한 느낌이 좀 들어요.
거든요.
그리고 2열 이렇게.
접어버리면 그냥 일반 7인승 팰리세이드와 똑같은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3열은 공간이 이 정도 나오고 있는데 3열은 이렇게 또 시트를 이렇게 뒤로 또 옮길 수가 있어요.
로버트 차징도 들어있고요. 여기 하네요. 무선 충전,
그래서 legroom이 확장되죠.
이 버튼, 오디오 괜찮으세요?
네, 자 이렇게 되고 뒤에 recline도 이렇게. 그래서 엄청나게 넓은 공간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3열을 위한 컵홀더, 그리고 충전 단자, PD 충전, 그리고 열선 시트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과 거의 90% 정도 흡사하다고 볼 수 있어요.
대박이죠. 자, 그리고 위쪽에 등은 터치로 각각 되어 있고, 공조도 3열 공조가 각 좌석마다 따로 있습니다.
또는 괜찮은데요? 이렇게 당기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다 가능합니다.
줄을 당겨서 얘를 다시 시트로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무릎 송풍구가 없는 대신에 천장 송풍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는 이거 고정입니다.
<clears throat> 예, 9인승 3열 시트를 접었을 때 이렇게 완벽한 차박이 되는 평탄화가 가능하고요. 여기서 2열 시트도 접을 수가 있습니다. 버튼으로 접을 수가 있어요.
3열로 들어가려면
그래서 6대4로 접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접히는데 완벽한 차박을 위해서는 이 9인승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9인승이 대부분 아이들이 많은 집에서 9인승을 선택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집들에서 아이들하고 차박하기에도 최고죠.
3열 시트 올라가는 것 또한 자동으로 되고요.
오, 이러고 다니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요만큼이 확장되고 확장되지 않고의 그걸 가리고 안 가리고의 차이구나. 아, 오, 진짜 많이 간다, 앞으로. 우와. 그게 제일 좁혔을 때.
이게 제일 좁을 때요.
Legroom 없죠?
Legroom 없어요. 이거 약간 덜 받는 기분이고
최대한 늘렸을 때. 최대한 늘렸을 때는 사실 앞에 가운데 좌석보다 나은 것 같아.
가운데보다 낫네요.
네, 그쵸.
시트가 푹신하니까.
네. 그리고 reclining도 돼요, reclining. 아니, 된 거구나. 아.
아, 이게 더 여기서 근데 여기도 가운데가 사람 앉는 데잖아요.
예, 예.
여긴 좀 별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저기랑 거의 비슷한 정도?
예. 확실히 3열의 가운데보단 1열의 가운데가 넓습니다, 넓기는.
와, 이렇게 다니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여기다 차박 세팅해 놓고, 여기서 2열 시트 접어놓으면은 3열에서 다리 뻗으면서 또 탈 수 있잖아요. 2열 시트 접어볼게요.
아, 이게 아니네요?
여기서 전동으로.
오.
오, 재밌네, 이렇게 가면. 오.
좀 이상한 회장님이 된 것 같은.
예. 예, 9인승은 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거의 계단이에요, 계단.
아, 여기 1, 2.
두 개, 두 개. 예, 계단이 두 개 정도. 그래서 살짝 평탄 필요해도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모두 접은 실내 공간감은 이 정도 나옵니다. 상당히 넓죠.
자, 지금 찍는 차는 이번에 팰리세이드에서 가장 관심 받는 것들 9인승입니다. 그러니까 9인승은 이 1열 시트도 3인승, 그리고 제가 앉아있는 2열 시트도 3인승입니다. 그래서 2열은 그냥 벤치 시트니까 익숙한 건데 이게 이렇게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이거 한 번만 세워주실래요?
네.
아, 제가 당길게요.
아, 거의 끈이 있구나.
아, 이쪽에서밖에 안 돼요?
아,
네, 여기는 없어요.
아.
운전사 맘대로? 오케이. 그러면 이걸 이렇게 딱
아.
각도 조절은 따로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세우면은, 오케이. 그러면은 각도 조절은 되지 않고,
아.
네.
여기에 헤드레스트가 고정형이고, 등받이는, 아니, 뭐, 그래도 포터보단 낫네.
네, 근데 앉아보시면 생각보다 이 엉덩이가 뒤로 가서 편하더라고요.
네. 아, 그치. 포터는 보통 뭐 앞으로 이렇게 튕겨나와 있는 느낌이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 발 놓는 공간이 이렇게 조금 위로 올라와 있어서
맞아요.
네.
이게 좀, 네.
조금 책상 다리하고 걸상에 앉아있는 느낌. 초등학교에 그 학부형 모임 갔을 때 앉아있는 엄마 아빠 생각이 나겠네요.
180, 발이 180까지는 올라갑니다.
280 아니야?
저희 아들이 이번에 이제 185, 190 정도 되거든요. 발 사이즈가. 아예 발이 안 들어가는 285, 280 되는데 285 신는 저희 아들 발은 여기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280이겠다. 280.
형님 키 몇이에요?
183이에요.
3. 아.